안녕하세요. 유튜브 신나는하우스 윤팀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부천시 여월동 전망이 굉장히 좋은 복층 아파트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여기는 다락형 복층이 아닌 세대 분리가 가능한 두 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는 한 개동 18세대 10층 건물로 되어 있고요. 주차는 1층 자주식 주차로 100% 가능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타입은 실평수 60평을 자랑하는데요. 구조는 방 6개, 욕실 4개, 그리고 베란다가 2개 있고요. 그리고 테라스까지 하나 갖추고 있습니다. 오늘의 현장은 전부 다 완판된 상태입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가 영상으로 담아볼 타입만 남은 상태이고요. 연말 특가까지 하고 있으니까요. 큰 집을 찾으시는 분들은 꼭 나오셔가지고 주말에 둘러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현관부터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관입니다. 현관 보시면 일괄수동 스위치 들어가 있고요. 이쪽에는 키 큰 장 잘 들어가 있습니다. 허리 선반이랑 띄움 시공 잘 되어 있고, 망입유리로 되어 있는 중문까지 설치 잘 되어 있습니다. 거실 한번 가볼게요. 자, 거실 공간입니다. 거실 공간 사이즈가 굉장히 넓은데요. 사이즈가 다 적혀 있는데 여기는 4200이나 나옵니다.
와,
그리고 역림으로 이중샤시 잘 해놨고요. 뭐 4인용 소파 들어가 있는 이쪽 보시면 이렇게 소파도 충분히 놓을 수 있고, 그리고 반대쪽인 아트월짜리도 소파를 두셔도 되고 TV, 대형 TV 두셔도 됩니다. 자, 반대쪽이 완전 다른데요. 이쪽은 필름지로 시공해놨고 여기는 타일 시공해놨습니다. 위에 보시면 라인 조명이 들어가 있고 실링팬이랑 시스템 에어컨 옵션 사항으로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바닥재는 헤링본 강마루 시공을 해놨고요. 고급스럽네요. 이 반대쪽 오니까 이렇게 주방이 보입니다. 주방 보시면 별도의 식탁을 두실 필요 없이 이렇게 굉장히 넓은 사이즈의 아일랜드 식탁이 들어가 있고요. 이 가운데는 한 구짜리 인덕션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가스레인지 들어가 있고 후드 잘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싱크볼 들어가 있고 주방 창문도 잘 들어가 있고 펜던트 조명도 이쁘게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이게 싱크대가 넓다 보니까 하부장과 상부장 수납 공간은 굉장히 넓어서 수납이 충분하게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쪽에도 계단 밑인데 여기에 산문형 냉장고 충분히 들어갈 사이즈입니다. 네, 계단 밑에 이쪽 깨알 수납도 만들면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충분합니다.
자, 주방 모습은 너무 괜찮고요.
충분하죠.
자, 방들 먼저 소개해 드릴 건데,
자, 안방이죠.
자, 안방입니다. 안방 사이즈는 3300, 3300입니다. 정사각형이고 넓은 사이즈입니다. 단차 시공 좋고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는 헤링본은 아니네요, 방들은.
좋습니다.
네. 자, 그리고 여기 부부 욕실인데 욕실 굉장히 넓어서 따로 부스 설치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샤워할 수 있는 공간, 젠다이 선반, LED 조명이 나오는 거울, 세면대, 변기랑 수납장까지 완벽하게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이 안방에는 특별한 공간이 있는데요.
이쪽으로 보시면 자, 이렇게만 찍어주세요.
야, 설마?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테라스 공간이 있는데 굉장히 넓습니다.
야,
이 공간 무시 못해요.
완벽하게 프라이빗합니다.
네. 그리고 전망도 굉장히 좋고 여기서 캠핑하셔도 될 것 같아요.
위에 집이 우리 집이라는 거.
맞습니다. 위에는 아무도 없습니다. 자, 안방까지 보셨고 이쪽 반대편으로 오시면 두 번째 방, 세 번째 방, 그리고 메인 욕실 있습니다. 차례차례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이제 두 번째 방이고요. 사이즈가 다 적혀 있습니다. 3250, 2500 널찍한 사이즈입니다.
야,
여기도 물론 막힘없이 뻥뻥 뚫려 있고요. 야, 너무 잘 돼 있네요.
진짜 널찍합니다, 집이.
네, 여기는 이제 끝방이죠. 자, 베란다 방이라고 볼 수 있는데 여기도 이렇게 보시면 2800, 2700 널찍한 사이즈 나오고 그 다음에 베란다까지 위치해 있습니다. 베란다 보시면 보일러 다 들어가 있고요. 수도랑 전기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쪽 편에 워시타워 설치하시면 딱 맞으실 것 같아요.
알맞는 공간 나옵니다.
네, 공간 굉장히 넓으니까요.
충분하죠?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이죠. 아래층은. 자, 메인 욕실입니다. 자, 메인 욕실이 다른 데보다 조금 더 큰 것 같아요.
이야, 엄청 큽니다.
네, 이렇게 물튀김 방지 해놨고 이렇게 샤워할 수 있는 공간 마련되어 있습니다. 단차 시공 좋고 그다음에 세면대, 변기, 전자레인지 선반, 조명까지 완벽하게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대박.
타일이 테라조 타일인데 제가 좋아하는 타일이네요. 자, 이제 대망의 2층 올라가 봐야겠죠? 여기가 제일 하이라이트잖아요. 한번 올라가 보시죠. 자, 2층으로 올라왔는데 집이 그냥 똑같은 거 복사본이 하나 더 있습니다. <laughs> 정말 신기한데 사이즈 잴 필요도 없어요. 그대로 올라왔거든요.
맞습니다.
여기 거실 사이즈 뭐 4200 정도 나오고 아래층이랑 똑같이 아트 월은 이쪽은 타일, 이쪽은 필름지로 시공을 해놨습니다. 전망도 똑같습니다. 자, 이렇게 널찍한 거실을 뒤로 하고 이 반대쪽에 가셔도 똑같습니다. 여기도 이제 주방인데
아니, 넓은 집이 하나 더 있습니다.
네, 그냥 집 하나 더 있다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세대 분리가 완전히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식탁 필요 없이 널찍하게 아일랜드 식탁 일체형으로 되어 있고요. 가스랑 그리고 후드 들어가 있고 주방 창 위치도 똑같습니다.
야,
자, 싱크볼도 들어가 있고 여기도 수납 공간이 너무 많기 때문에 여유롭게 사용 가능하고 우물형 천장에 이렇게 센스 있게 펜던트 이쁜 거 들어가 있습니다.
설마 오른쪽에 안방이진 않겠죠?
자, 여기도 똑같이 컨트롤 V 아시죠? 컨트롤 V.
자,
자, 똑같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사이즈도 아까 3300, 3300 나왔잖아요.
맞습니다.
똑같습니다. 그냥 똑같다고 보시면 되고 여기도 단차 시공돼 있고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럼 바로 이쪽에 보조 욕실이 있겠죠. 자, 이쪽 들어오시면 부부 욕실도 똑같습니다. 사이즈.
야,
자, 이렇게 조적으로 수납도 돼 있고 샤워할 수 있는 공간, 세면대 변기, 젠다이 선반, 수납장까지 완벽하게 되어 있고 하나 다른 점은 바로 테라스가 없습니다. 자, 네, 충분합니다.
테라스는 하나면 충분하죠?
전부 다 지금 사이즈가 똑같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쪽 두 번째 방, 아까 두 번째 방도 사이즈가 완벽하게 똑같은 모습입니다.
야,
창도 뻥뻥 뚫려 있고요. 자, 그리고 여기 끝방이잖아요.
맞습니다. 마루 색감 때문에 또 분위기가 완전 다르네요.
네. 분위기만 다를 뿐이지 사이즈는 다 똑같다고 보시면 되고, 아까도 끝방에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베란다가 있었습니다. 베란다 오시면 똑같이 또 되어 있습니다.
야,
자, 여기 보일러 되어 있고 실외기 거기도 있었죠.
대박.
보일러 실외기 여기 있고, 이쪽에 보시면 전기랑 수도 마련되어 있으니까 여기 워시타워 빼시면 됩니다.
네.
자, 그리고 여기 메인 욕실 위치도 똑같고 사이즈도 똑같습니다. 그리고 크기도 비슷하니까 이렇게 샤워 부스 설치 따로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샤워 공간, 세면대, 변기랑 젠다이 선반, 조명 달린 거울, 그리고 수납장까지 완벽하게 되어 있고요. 이쪽 보시면 저희가 이쪽에서부터 시작을 했었어요. 자, 여기 현관 모습인데 망입유리로 되어 있는 중문, 그리고 키 큰 장 잘 설치되어 있고요. 일괄소등 스위치까지 위치가 아주 정확하게 똑같다고 보시면 되고요. 여긴 지금 현재 막아놨는데 여기도 다 뚫어드릴 예정입니다. 걱정 붙들어 매셔도 됩니다. 자, 오늘 이렇게 해가지고 위아래가 완전히 똑같은 집이 되어 있는 복층형 아파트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오늘 현장 여기가 마지막입니다. 자, 대형 평수 찾으셨던 분들은 여기 꼭 보고 가셔야 되는데 이제 연말이라 연말 특가도 기대해 볼만 하니까요. 자, 이렇게 대형 평수 찾으시는 분들 파주 이런 데 가실 필요 없이 부천 도심에서 누릴 수 있습니다. 상담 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